네, 안녕하세요. 해일중공업입니다. 여기는 또 저랑 거래하시는 사장님 차고예요. 중기 매매하시는 분인데 공투 작은 차 육 더블 위주로 해요. 여기는 삼 더블, 육, 육 더블, 공투 이런 거 위주로 하세요. 아주 저렴하게 잘 팔아요. 중기 매물 필요하시면 연락주세요. 싼, 싼 매물. 너무 싸고 뭐 기, 가격이 좀 뭐 기능이 좋다 이거는 좀 안 되지만 그래도 싸고 저렴하고 기능도 좋은 제품들이 많아요. 바로 발품 팔다 보면. 오늘은 제가, 제가 수입하는 프레카 납품하러 왔어요. 여기 육 더블 사가지고 이게 또 attachment가 필요하니까. 이제 이분은 빨리 팔고 조금 이득을 보고 빨리 넘, 넘기자라는 사고방식을 가지신 분이에요. 자산도 꽤 많으시고요. 오래 하셨어요. 감사합니다.